안녕하세요, 폴폴입니다. 어제 밤에 많은 유저분들이 씨엠 노트를 기다리면서 속이 많이 터졌을 겁니다. 그리고 아침엔 업데이트 노트도 보이지 않아가지고 어, 안 그래도 민심이 안 좋은데 불난집에 부채질도 제대로 했죠. 그나마 어제 업데이트 내용에 안타라스 동굴 리뉴얼에 살짝 기대했지만 내심 쿠르마 꼴이 나지 않을까 걱정도 조금은 했어요. 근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역시나 엔씨한테는 기대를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건 뭐 리뉴얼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무소과금 유저마저도 이제 들어오지 말라는 그런 업데이트를 한 것 같아요. 일단 게임을 하려면 과금을 해서 스펙업을 하고 즐겨라 라는 그런 전제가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필드에는 템이 나오지도 않고 던전도 그 전에 크루마탑 리뉴얼 했는데 통제구역은 일반 무소과금들이 사냥할 만한 스펙이 아니에요. 차라리 그대로 뒀으면은 거기서 나오는 스킬 북이라도 먹어서 팔아먹고 할 텐데 뭐 기존에 나오던 스킬 북 나오는 장소도 없애버리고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 상황에서 안타라스 동굴 리뉴얼을 한다고 해서 야, 이거는 이제 리니지w 이 차 쇼케이스도 있고 그래서 기존 유저들, 무소과금 유저들한테도 약간의 민심을 얻기 위한 업데이트를 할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뭐 안타라스 동굴 가보니까 일, 이, 삼 층은 사냥터 맵 크기도 더 줄여놨고 기존에 폭젠 자리들도 다 없애버렸고 그 다음 뭐 사 층부터는 일반 유저들은 아예 뭐 도전하기도 조금 그래요. 뭐 일반 구역이 있기는 있던데 그래도 사람들이 원했던 거는 기존 사냥터를 뭐 조금씩 상향을 하더라도 어, 오만에서 조금 벗어나서 사냥을 하기를 원하는 유저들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사 층부터 새로 나온 지배의 구역은 어, 제가 오만 사 층의 폭젠 구역 아니고 외곽 지역은 무한으로 충분히 사냥을 하는데 이 안타라스 사 층의 지배구역은 오만 사 층보다 스펙이 더 좋아야 될 것 같아요. 빗방도 많이 나고 공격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기존에 필드 사냥하시던 분들이나 이제 오만 일 층 위주로 사냥하시던 분들이 살짝 기대를 하셨던 분들은 아, 완전 배신감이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오 층은 일단 저는 뭐 사냥이 되지도 않더라고요. 오 분도 못 버텨요. 그래서 사 층에서 한 두 시간을 꾸역꾸역 사냥을 해봤는데 뭐 파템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야, 이게 크로마탑 리뉴얼하고 욕먹은 거를 모르는 건지 정말 이런 병신 같은 리뉴얼을 했습니다. 이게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지 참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뭐 안타라스 토벌을 내놓은 거 보니까 이거 진짜 기존에 사월 달에 이 안타라스 원정대를 기획을 했었는데 지금 내놓는 거 보니까 눈치를 살짝 보면서 이 유저들이, 핵과금 유저들이 쟁을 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미 다 구현이 돼 있었는데 돈을 최대한 쓰게 할 수 있는 시기를 보면서 지금 한참 바츠에서 쟁이 원활하기 때문에 딱 이때 타이밍을 맞춰서 그냥 업데이트를 낸 것 같습니다. 자, 이 업데이트를 보면서 느낀 거는 어, 유저들이 원하는, 그래도 무소과금 유저들이 원하는 클래스 케어나 클래스 체인지, 그리고 필드에서 사냥을 할 수 있게 제대로 된 사냥터 리뉴얼, 이런 거를 업데이트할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엔씨는 이제 개미들 목소리를 그냥 개무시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걸 보면서 실제 곤충들의 세계에서 혼자는 아주 약하고 작은 존재인지는 모를 개미들이 뭉치면 최상위 포식자인 장수말벌도 공중분해를 하는 힘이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리니지W 이 차 쇼케이스 열리는데 기대가 됩니다. 쇼케이스 진행과 동시에 주가가 날아가는 모습, 유저를 우롱한 대기업이 일개 개미들한테 처참히 뜯기는 모습, 얼마나 리니지 W를 갓게임으로 만들려고 기존에 즐기고 있던 유저들을 이렇게 무시하는지 내일 있을 리니지 쇼케이스 기대해보겠습니다. 엔씨가 각성을 하고 진짜 리니지 W를 너무 잘 만들어서 기존에 이 과금 요소가 많은 게임에서 구출을 해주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리니지m 쓰리디 버전을 내놓으면서 리니지는 아직까지 건재하다, 완벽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쇼케이스가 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니지 게임의 추억도 있고, 그리고 현재 리니지 투엠을 나름 재밌게 즐기고 있는 유저로서 안타까운 마음을 조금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지 조금 궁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